유튜브 형들 반갑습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370억으로 시작해가지고 인생 강화 위주로 자유롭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은카 강화를 한 3, 4번 정도 하려고 합니다. 근데 3.8칸 확률은 40%도 안 됩니다. 30몇 프로인데 반짝할 때 붙으면 대부분 잘 붙거든요. 일단 하나 실패. 죄송합니다. 그 다음은요, 폴 포그바. 이번에도 3.8칸. 아, 제발. 야, 붙어줘야 돼. 내 느낌대로 반짝할 때, 오케이. 그래도 하나 붙여서 다행이다. 마지막, 알라바. 아씨, 그 알라바 붙이면 이게 번 거야? 잃은 거야? 벌긴 벌었는데, <laughs> 20억 벌었네요, 20억. 이런 리스크 있는 거라고 20억을 벌어? 아, 샤키리를 붙었으면 일단은 본전이었는데 가장 비싼 걸 터트려가지고 아쉽긴 한데, 주인분, 이것도 붙여드리겠습니다. 가보자. 반짝할 때. 아, 죄송합니다. 주인분의 계정이 너무 반짝거려가지고 하늘의 별이 되었네요. 무지개를 건너셨고요. 주인분, 죄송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